오늘은 개괄적으로 전체적으로 내가 어떻게 이 지텔프 시험을 준비하면 되는지 전략을 짜는 거랑 공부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는 이 지텔프 65점을 준비를 하면서 학원을 다니지도 않았고요. 유튜브로만 <laughs> 승부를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투자해야 되는 거 딱 두 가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만의 스토리로 여러분께 도움을 주는 나니몬입니다. 오늘 영상은 바로바로 여러분들이 기다려주셨던 이 지텔프 공부 방법에 대한 영상인데요. 최소 노력, 최소 비용 대비 빨리 효율적으로 점수를 얻어낼 수 있는 공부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누가 제 공부 방법을 따라하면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을까? 비슷한 사람이 이 방법을 선택을 했을 때 많은 효율을 낼 수가 있겠죠? 일단 독해는 속독은 좀 안 되지만 그래도 끊어 읽으면서 내가 찾으려고 하는 정보는 좀 찾을 수 있는 분들 정도. 어휘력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거는 읽으면은 대충 이런 느낌이겠지 라는 거는 알고 있었는데 저도 사실 다 까먹었어요. 듣기는 최악이었습니다. 듣기 최악. 문법은 저도 사실 사람이니까 안 쓰면 다 까먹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그리고 문장을 딱 봤을 때 뭐가 주어고 뭐가 가주어고 뭐가 종속절이고 뭐가 주절인지 이 정도. 뭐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올까요, 여러분들? 뭐가 올까요? 요런 거. 누군가가 이 문법에 대해서 설명해주면은 그거 듣고 내가 이해가 되는 정도 수준이면 됩니다. 어쨌든 이 정도 수준인 분들이 이 방법을 선택을 하시고 따라오시면은 65점 바로 받으실 수가 있고 32점 당연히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지텔프 65점을 준비를 하면서 학원을 다니지도 않았고요. 유튜브로만 <laughs> 승부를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투자해야 되는 거 딱 두 가지. 자기가 어휘가 약하다 하면은 지텔프 보카책 하나 사시고요. 모의고사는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실전 모의고사는 사가지고 풀어보고 실전에 가야지 여러분들이 점수를 잘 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만 딱 준비해주시고 필기구 세팅해주시고 나머지는 아무런 비용 투자하지 않으셔도 점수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개괄적으로 전체적으로 내가 어떻게 이 지텔프 시험을 준비하면 되는지 전략을 짜는 거랑 공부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총 3단계로 제가 준비를 해왔고요. 가장 첫 번째 단계는 이 시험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알고 내 점수, 목표 점수는 몇 점인지, 그리고 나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셔서 어떤 파트를 밀고 갈 거고 어떤 파트는 좀 약점으로 두고 챙기면서 갈 것인지 요거를 여러분들이 1단계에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본적으로 이 시험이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여기 지금 띄워드리는 영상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이 영상으로 보고 다른 정보들을 다 합쳐서 제가 이제 만드는 게 제 채널에 있는 지텔프 소개 영상이니까요. 그거부터 먼저 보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의고사를 보시면은 실제 시험지 구성으로 똑같이 만들어져 있을 겁니다. 넘겨보시면은 적용해야 되는 스킬들이 나뉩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떻게 내가 적용을 해야 되는데, 뭘 적용해야 되는데가 관건인데, 푸는 방법에 대해서는 비비안 선생님이 되게 잘 이렇게 적용을 해주시더라고요. 유튜브를 좀 보면서 아, 이거 문제 풀 때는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네? 이런 거를 비비안 강사님 걸로 보세요. 그거 막 다 볼 필요 없고 아, 이 정도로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만 익히세요. 문법은 KT 선생님 채널이 따로 있으신데 저는 그냥 총정리 영상 몇 개만 봤는데 지금 보니까 되게 문법 카테고리별로 다 설명이 올라오셨더라고요. 자기가 좀 약한 문법 파트가 있다 하면 설명 하나씩 다 해주셨거든요, 영상별로. 그래서 그거를 그냥 다 보시고 아, 나는 이미 어느 정도 돼 있고 그냥 총정리만 하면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은 KT 선생님이 총정리하는 영상도 15분짜리인가 30분짜리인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걸로 알거든요. 그거를 보시고 정리를 그냥 따로 하세요. 이 문제가 바로 어떤 문제를 묻는 건지 선지와 문장을 딱 보고 알 수가 있다, 이런 거 다 정리해 주시거든요. 그거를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세요. 듣는 걸로만 하면 여러분들이 까먹어요. 빈 종이에다가 정리를 하세요. KT 선생님이 쓰시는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보기 편하게 정리를 하시면 되는데, 저는 어떻게 정리를 했냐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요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깔끔하게 정리를 했고 이게 지금 시험 당일에 봤던 자료예요. 마지막 정리 봤던 문법 내용이 다 이겁니다. 이게 사실 KT 선생님만의 내용은 아니에요. 다른 분들 문법 영상 보면서 채웠던 내용도 정리를 해놨고, 특히 목적어에 to부정사 오는 거랑 동명사 오는 게 달라지는데 그거는 사실 다다익선입니다. 뭐가 나올지 모르고 지텔프가 좀 어려워지고 있는 경향이기 때문에 지금은 또 어떨지 모르겠어요. 2월 달에는 한창 어려워질 때였는데, 그래서 저는 그거를 엄청 정리를 해가지고 따로 이렇게 한쪽에 다 나오게 단어 이런 거를 다 정리를 해서 갔습니다. 제가 사실 이거 오늘의 전체적인 내용만 말씀을 드릴 거고 시간 관계상 파트별로 나눠서 다시 또 세부적으로 얘기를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 문법은 여러분들이 KT 강사님 거 유튜브에 이미 올라와 있는 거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자료를 이렇게 딱 정리를 하세요. 그래서 이것만 계속 돌리세요. 시간 날 때마다 계속 보면서 복습을 하세요. 문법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발라주시면 돼요. 자기 걸로 만들어주시면 되고, 그 청취도 마찬가지고 독해도 마찬가지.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전체적으로 실전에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를 알고 싶다, 보고 싶다 하시면은 비비안 선생님 걸로 일단 다 눈에 바르시고요. 문법을 이론과 총 정리를 하고 자료를 내 걸로 정리하는 식으로 정리하고 싶다 하시면 KT 선생님 거 보시면 되고, 공부 방법이나 뭐 전략적인 거, 전체적인 시험 구성에 대해서 좀 알고 싶다 하면은 최서아 선생님 걸로 보시면은 좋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정리를 했다. 이게 지금 가장 좋은 효율입니다. 학원 다닐 필요도 없고 뭐 책을 뭐 사가지고 할 필요 없어요.
자, 그 영상을 보다 보면은 독해도 어느 정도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청취도 어떤 식으로 우리가 하면 되는지를 알았을 겁니다. 그럼 세 번째는 어떻게 하면 되냐? 시험장에 이렇게 이론만 알고 가면은 여러분들 답이 없어. 실전 모의고사를 풀어봐야 합니다. 근데 제가 하면서 느낀 건데 저는 늘 먼저 선지를 훑을 때 시간이 부족해서 다 못 읽어요. 본인이 실전 모의고사를 이제 풀어보면은 알겠지만 아마 두 명이 나와서 얘기하는 게 좀 더 쉬울 거예요. 두 명이 나와서 얘기하는 게 누가 물어보고 답변하고 물어보고 답변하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뭐를 말하고 있는지 어디 부분을 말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좀 더 쉽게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맞는 좀 더 쉽게 생각하는 파트를 먼저 선지를 보세요. 저는 사실 그냥 1, 2, 3 이렇게 그냥 순서대로 쓱 훑었는데 그것보다는 내가 확실하게 쉽게 느끼는 파트 1과 파트 3부터 선지를 읽고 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선지를 어차피 다 못 읽어요. 다 못 읽어요. 모두가 다 못 읽어요. 다 못 읽어도 그거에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고요. 그리고 실전 컨트롤을 여러분들이 모의고사 풀 때 하셔야 되는데 이게 진짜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저처럼 듣기 못 하시는 분들 듣기 진짜 안 들려요. 그러면은 안 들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거에 계속 꽂혀있으면 안 돼요. 버리고 빨리 그 뒤에 거 가야 돼요. 일단 안 들리면은 대충 파악을 해가지고 키워드 적어두세요. 들리는 거라도 일단 적어두시고 그리고 뒤에 문제 그냥 계속 푸세요. 그리고 이제 듣기가 끝나죠? 그리고 독해 가야 되는데 자기가 독해할 시간도 없다? 하면은 일단 독해 푸시고 다시 돌아와서 내가 정리해놨던 키워드, 풀었던 내용 그냥 들린 대로 짜 맞춰서 푸세요. 짜 맞추면 대충 맞아요. 안 맞더라도 우리는 듣기를 반타작만 하면 돼요. 65점 이상 받으실 분들은, 32점 이상인 분들은 그냥 다 틀려도 돼요. 상관없어요. 독해와 문법에서 점수 따면 되니까. 시험 시작하고 20분이 되면 정확히 듣기 파일을 재생을 하시면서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안 들리는 상황을 가정하시고 그냥 쭉 푸세요. 멘탈 컨트롤하는 방법을 익히셔야 돼요. 실전 모의고사 풀면서 한번 1회를 풀어봤으면 점수가 나올 거고 자기가 어느 부분에서 많이 틀리는지가 나올 건데 듣기가 많이 틀리는 거 그냥 틀린다 생각하시고 아 시간 없다 하시는 분들은 오답 정리를 문법 하세요. 문법은 다 하세요. 애매하게 찍었던 거 다 하세요. 그리고 독해는 내가 틀렸던 문제, 그럼 그게 답이 지문의 여기 부분이었다고 치면 그거를 내가 잘못 해석했기 때문에 틀린 건데 잘못 해석한 이유가 단어를 몰라서 그렇게 했던가 아니면은 문장 구조를 좀 잘못 파악해서 구조 자체를 파악을 못해서 틀린 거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보통은 문장 구조를 틀렸다 하면 그 문장 구조를 어떻게 끊어 읽어야 하는지 문장 구조가 어떤 건지를 좀 공부를 하시고요. 해설집 보면서 어휘가 부족해서 틀린 거다 하면은 어휘는 여러분들 기출문제 해설집에 보면은 이렇게 그 단어 다 정리가 되잖아요. 눈으로만 바르세요. 눈으로만 바르시고 딱 그 문제에서만 나올 것 같은 고유 명사들 있죠. 지명 같은 거 그런 거 다 빼세요. 그런 거 다 외울 필요 없고 동사를 봤을 때 자주 나오는 게 있는데 그게 사실 감이 안 올 거예요. 그냥 그러면은 형광펜 아무거나 해가지고 끄세요. 단어에. 끄은 것만 계속 돌려보세요. 단어만. 이거는 청취, 듣기, 독해 마찬가지입니다. 듣기는 내가 안 들리는 단어, 발음이 안 들리니까 안 들리는 거예요. 질문이 시험지 없고 그냥 나오잖아요. 의문으로. 질문을 듣고 스크립트를 보면서 질문을 좀 입에 붙게 해보세요. 이게 질문이 좀 정형화가 됩니다. 동사와 주어는 바뀌겠지만 큰 흐름은 안 바뀌어요. 딱 그 의문사를 들었을 때 이게 뭘 물어보는지를 알 수 있게끔 매칭을 시켜놓으세요. 그리고 둘이서 얘기할 때는 뭔가를 결정하는 거에 있어서 의견을 구하는 거예요. 나 지금 이런 고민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물어볼 게 뭐예요? 뻔하죠. 쉽게 생각을 해서 얘기를 해보면 갤럭시 폰과 아이폰이 있다. 나 지금 고민해. 뭐 사야 될까? 제 A가 고민한다면은 B가 이렇게 말하겠죠? 아, 우리 그러면은 하나하나씩 비교를 해보자. 일단 갤럭시 폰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볼까? 갤럭시 폰은 이게 좋더라. 뭐 삼성페이가 된다더라. 하면은 B가 어 맞아. 갤럭시 폰은 삼성페이가 돼. 근데 갤럭시 폰은 이거는 좀 안 좋은 점이 있어. 아이폰은 이게 근데 좋아. 그럼 A가 어 맞아. 아이폰은 그 부분이 좋아. 문제가 뭐겠어요? 질문이? A가 B를 왜 불렀느냐? 혹은 주제가 뭐냐? 그러면 핸드폰에 대해서 뭔가를 얘기한다. 이런 게 답이겠죠. 그리고 질문 또 뭐가 나올 수 있겠어요? 갤럭시 폰의 장점이 뭐냐? 좀 더 어렵게 나오면은 갤럭시 폰의 카메라에 추가된 기능이 뭐냐? 아니면은 또 단점 물어볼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뭐 샬라샬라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마지막은 또 이런 유형이 많습니다. 결국에 A가 뭘 사냐? 대화 이후에 A가 할 행동은 계속 정형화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진짜 이 정도로 좀 정형화가 되어 있는 패턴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꼭 여러분들이 실전 모의고사를 풀고 가셔야 되고 다다익선이에요. 저는 5회를 풀고 갔지만 일단은 최소 4번 정도는 풀고 가라. 실전처럼. 시간이 있는 분들은 그 스크립트를 보면서 읽어보고 듣기에 있어서 훈련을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스크립트를 자기가 안 읽고 백날 음원 틀어놔봤자 안 들립니다. 근데 스크립트를 내가 어느 정도 읽어보고 발음을 좀 훈련을 했다 하면은 틀어놓으면 들려요. 귀를 좀 트여놓고 시험장에 가는 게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전체적인 공부 방법, 효율적인 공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저는 큰 그림, 전략을 짜준 것 뿐이고 이걸 통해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나는 좀 더 세부적으로 공부 방법 영상이 필요합니다 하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이렇게 좀 나눠가지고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마 제 영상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미 강사님들이 올려놔 주셨기 때문에 그것만 봐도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총정리로 빠르게 복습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뭐 해야 된다 했죠? 맞습니다. 이 시험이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를 먼저 파악을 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목표하는 점수가 몇 점대인지, 내가 취약한 파트는 어느 부분이고 내가 강점으로 밀고 갈 수 있는 파트가 어떤 파트인지를 파악을 하세요. 그에 따른 전략을 짜셔야 됩니다. 그랬을 때 32점 이상이다 하면은 듣기 버리고 독해랑 문법으로 밀고 가야 돼요. 문법이 최고예요. 문법이 가장 쉬워요. 지텔프는 문법 나오는 것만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65점 이상이다 하면은 문법과 독해를 잘 받으면서 청취는 반타작만 하면 돼요. 10문제에서 14문제 정도만 맞춰주면 됩니다. 두 번째, 준비물 뭐가 있다 했죠? 실전 모의고사는 있어야 된다 했죠? 무조건 이건 사야 돼요. 풀지는 마시고 어떻게 진짜 형식이 되어 있는지를 보세요. 그 다음에 뭐 해야 된다? 강사님 거 영상을 보고 유튜브에 무료로 올라온 것만 보시고 어떤 스킬을 어떻게 적용하는지를 알아야 돼요. 세 번째는 풀어봐야겠죠. 실전 모의고사를 풉니다. 이거 풀 때 OMR까지 체크하는 시간 다 연습하셔야 됩니다. 시작하고 20분 뒤에는 음원 파일도 다 틀어야 돼요. 실전처럼 연습을 하시고 틀렸어요. 틀렸으면은 각 영역마다 좀 다릅니다. 시간이 많으면 스크립트를 보고 들으면서 읽어보는 연습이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들으면서 질문을 키워드만 받아 적는 연습 하셔야 돼요. 저는 질문도 사실 다 들리지 않았고 그냥 의문사와 주어, 동사까지 들으면 thank you? 인 수준이었어요. 동사가 뭐 샬라샬라샬라 뭐 이렇게 하잖아요. 잘 안 들려요. 일단 선지를 읽어놨으면은 선지 대충 보면은 뭔 내용 하겠구나 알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모의고사를 많이 풀면은 대충 뭐 물어보는지 알아요. 시간이 나는 없는데요 하시면 그냥 질문이라도 읽어보면서 질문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이거 말하는 거구나, 이 정도는 알게 해야 돼요. 음원만 계속 틀어놓으면 내가 귀가 열리겠지 하시겠지만 아닙니다. 내가 이 의미가 뭔지를 일단 알고 발음이 뭔지를 알아야지 틀어놨을 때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좀 귀를 트이는 연습을 좀 해라. 하나의 음원, 하나의 문제더라도 스크립트 먼저 읽어놓은 거를 그냥 자동 계속 반복시켜놓으세요. 그게 차라리 더 나아요. 안 들리는 거 백날 틀어놔봤자 의미 없습니다. 이 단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본인이 어느 정도 기본 단어가 있다 하면 사실 모의고사 그 정리되어 있는 단어만 봐도 충분합니다. 충분한데 저는 그 기본 단어가 없어요. 저처럼 안 하다 보면 다 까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서점에 가가지고 다 봐봤어요. 지텔프용 단어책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만약에 나는 보카책을 산다 하면은 지텔프용으로 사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공부할 때 스펠링 위주로 하지 말고 그냥 눈에 많이 바르세요. 계속 반복하는 게 이득입니다. 지텔프에서는. 이제 응시를 하셔가지고 지텔프 시험 보시면 번에 끝내실 수가 있을 거니까 걱정 많이 하지 마시고 지텔프로 여러분들 영어 필요하신 점수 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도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글 달아드리고 있으니까 어려워하지 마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그럼 안녕!